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블랙뷰 폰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두 개의 제품, 블랙뷰 제품을 언박싱을 했어요. 태블릿 하나 있었고, 그리고 얘랑 비슷한 스마트폰을 하나 했었는데, 오늘은 최근에 제가 언박싱을 했었던 태블릿과 같은 헤비 듀티라고 하죠. 막 써도 웬만하면 망가지지 않는 비브이 팔천이백 제품의 언박싱과 이벤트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이 원래 가격은 육십팔만 원이에요. 가격이 좀 있죠. 왜냐면 잘 아시겠지만 헤비 듀티 제품에다가 방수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물속에서 랜턴으로 이용할 수도 있을 만큼 해양 스포츠 같은 거 즐기시는 분들에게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폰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이 원래 가격은 육십팔만 원인데 지금 오픈 기념으로, 그리고 모바일랩 구독자들 대상으로 초기 육백 분에게만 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 환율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긴 하지만 육십팔만 원짜리가 이십구만 원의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육십팔만 원이어도 이 제품 나쁘지 않거든요, 가격이. 그런데 이십구만 원이면 가성비는 뭐 정말 끝판왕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업체의 제품을 대여 받아가지고 이렇게 언박싱을 하는 거고요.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장 큰 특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수가 되고, 그리고 헤비 듀티한 제품이라는 거고, 그리고 뒤에 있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게 또 스크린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 시계처럼 요 스크린에다가 다양한 유아이를 넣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다른 이미지까지도 넣을 수 있는 듀얼 스크린으로 제공이 된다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기본적으로 십이 기가인데 저장장치 공간을 활용해 가지고 총 삼십육 기가의 메모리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도 특징이고요. 내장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로 제공이 되고, 외장 메모리가 지원하기 때문에 총 이 테라까지 추가를 해서 이천이백오십육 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뒤집어서 볼까요? 그러면 여기 기본적인 특징이 나와 있고요. 일반적인 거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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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신경 쓸 게 별로 없는데 팔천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라는 게 특징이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따가 오픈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요게 플래시가 제공이 되잖아요. 이 플래시가 백칠십 루멘으로 작동이 되거든요. 그러면 웬만한 랜턴 정도 밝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크게 제공이 되고 있고요. 배터리가 크다 보니까 당연히 기본적으로 충전도 빨라야 되는데 사십오 와트 급속 충전이 지원된다는 것도 커다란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눈에 띄는 특징은 뭐였냐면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제공된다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고급 폰에만 지원이 되는 기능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Photo Editor 등이 지원이 되는데, 에이아이 Photo Editor는 소프트웨어랑 관련되어 있는 기능이라서 그냥 뭐 좋다 뭐 이렇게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뜯어볼까요? 어떻게 뜯는 거야? 이런 거는 그냥 막 뜯어야 제맛이죠. 아, 아파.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박스가 전체적으로 무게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시면 됐네요. 어우, 단순한데? 요즘 보기 드문 아야 아파라 이씨. 충전기가 이렇게 제공이 된다는 것도 특징이고요. 이 충전기는 당연히 사십오 와트까지 지원이 되겠죠. 사십육 와트까지 지원이 되네요. 블랙뷰의 타입 C고요. 타입 C, 타입 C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케이블, 타입 C, 타입 C 케이블이죠. 그리고 기계. 끝이네. 그리고 안쪽에 안내 책자 있고요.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뭐야? 기타 피크처럼 되어 있는데요. 이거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거 스티커인가? 뜯어볼까요? 스티커 아닙니다. 그냥 기타 피크인데? 어? 여기 들어있어야 되는 것 같아. 그죠? 이렇게. 뭐야? 이게 왜 거꾸로 나와 있을까요? 그리고 안내 책자 있고요. 그리고는 뭐가 없습니다. 어, 단촐한데? 이거 그거 없네요. 심카드 빼주는 거 없네. 이거 심카드 빼주는 거는 당연히 아닐 거고. 심카드 빼는 게 없네요. 나쁜 놈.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무게가 오이씨, 꽤 돼요. 그래서 제가 무게를 일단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이것도 띄워버려야지. 띄워버리면 이렇게 화면이 있고요. 여기 기본적으로 screen protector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심카드랑 메모리를, 아, 아파라! 아, 이게 필요, 아, 알았다. 이제 알았어. 이게 보통 여기는 원래는 심카드 빼는 거가 들어있잖아요. 근데 얘는 아무래도 방수 기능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여기 끝에 손톱으로 빼셔도 되고요. 손톱 말고 제가 아까 비, 기타 피크 같다고 얘기한 거 요걸로 이렇게 빼가지고 빼면 되겠네. 이렇게. 오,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빼시면 두 개 넣는 공간이 있고요. 하나는 심카드, 하나는 마이크로 에스디죠. 메모리 이렇게 두 가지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 대충 감이 오시죠? 아주 그냥 땅땅하게 생겼어요. shockproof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게 전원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는 뭐 없고 요쪽에는 충전이겠죠. 타입 C. 방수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고무가 들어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어우, 타입 C죠. 그리고 아마 마이크로 보여지고요. 또 이렇게 볼까요? 보시면 이쪽에는 어, 이것도 버튼이 있는데? 얘 버튼이랑 얘 버튼, 이게 파워인가 보다. 그럼 이건 뭘까? 이거 플래시인가? 이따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볼륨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플래시 두 개 들어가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칠십 루멘으로 어, 제공이 되는 굉장히 환해요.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양쪽에 카메라가 있고요. 요것도 하나의 스크린입니다. 그래서 듀얼 스크린으로 제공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정도가 특징이고요. 무게 한번 재볼까요? 얼마나 무거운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됐죠? 한번 해볼게요. 하시면 삼백칠십일 그램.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케이스도 안 꼈잖아요. 사실 이건 케이스 필요 없지만 어쨌거나 케이스도 안 끼고 아무것도 안 꼈는데도 불구하고 삼백칠십일 그램. 어마어마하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폴드 식스가 케이스를 꼈음에도 불구하고 이백육십칠 점 삼 그램이거든요. 그런데 폴드보다도 훨씬 무거워. 미쳤나봐. 근데 뭐 그럴 수밖에 없죠. 하여튼 무게가 엄청나다. 저도 지금 여는 거라서 전원이 아마 요걸로 보여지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면 맞네. 맞네요. 오른쪽이 전원이 맞습니다. 왼쪽은 아무래도 플래시인 것 같은데 한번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네, 열어가지고 기본적인 세팅을 좀 해봤고요. 그리고 나서 요 버튼의 실체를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냥 한번 찍 누르면 아무것도 없고 길게 눌러도 뭔가 딱히 없고요. 두 번 눌러야 되더라고요. 두 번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Click to open torch, torch가 플래시죠. 여기 위에 이게 살짝 보세요. 이걸 버튼을 누르면 이게 켜집니다. 눌러볼게요. 요거 했는데 지금 제가 이 조명을 켜놔가지고 이게 얼마나 밝은지 많이 모르실 거예요. 근데 이거 엄청 밝거든요. 요 기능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단에 에스오에스가 있습니다. 얘를 누르면 깜빡깜빡 깜빡깜빡 에스오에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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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짜 그거 있잖아요. 그럼 그거로 이렇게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 기능이 있는데 이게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요 버튼이 있잖아요. 요 버튼이 두 번 누르면 나오는 메뉴인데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그 메뉴 안에서 여러 가지 특정 기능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얘는 이거 말고 없어요. 이 메뉴 하나야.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토치를 켜려면 그냥 두 번 누르면 켜게 해줘도 되지 않을까? 잘못 눌리는 게 우려돼 가지고 그러는 거면 세 번 누르면 켜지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두 번 누르고 이걸 눌러야지만 토치가 켜지는 요런 거는 한 번 더 우리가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게 조금 별로 좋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나중에 여기다 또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추가적인 기능을 넣을 수 있긴 하겠지만 어쨌거나 지금은 뭐 그렇다라는 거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일반적인 스마트폰이랑 별반 다를 게 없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이십 헤르츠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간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한글 완벽하게 지원하고요. 휴대전화 정보 볼까요? 보시면 도크오에스 사 점 영으로 지원이 됩니다. 요거는 얘네들이 블랙뷰가 자체적으로 만든 오에스고요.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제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에게 익숙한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아무것도 설치하지 않았거든요. 로그인만 했거든요. 그랬을 때 십구 점 일 기가를 기본적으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델명은 비브이 팔천이백이고요. 그리고 프로세서가 엄청 빠른 건 아니고 팔 코어에 이 점 이 기가헤르츠 속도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배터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천팔백, 그리고 램은 십이 기가로 되어 있는데 얘를 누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메모리 expansion을 꺼놓으시면 기본 십이 기가로 활용을 하시는 거고, 내가 어플을 정말 많이 활용을 할 거야, 그러니까 난 메모리를 키워야겠어 라는 생각이 든다면 최소 삼 기가부터 최대 이십사 기가까지, 그러니까 원래 십이 기가 갖고 있는 데에서 추가로 이십사 기가니까 총 삼십육 기가까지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가 커진다라는 엄청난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십사 기가의 메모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실제로 저장 공간 이십사 기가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장 공간이 그만큼 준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두 번째 단점은 기본 제공되는 십이 기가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저장 장치로 활용하는 이십사 기가 추가는 속도가 많이 느립니다. 그래서 메모리를 십이 기가 이상 활용할 일이 정말 많다면 이걸 켜시는 게 좋고, 보통의 경우에는 진짜 엄청나게 많은 어플을 띄워놓지 않는 이상 십이 기가 이상 필요한 경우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웬만한 분들은 요거를 쓰지 않으시는 것이 여러모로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머지 뭐 카메라 제가 구동을 해봤는데 뭐 카메라도 특징이 없어요. 그냥 영 점 육 배, 그리고 한 배, 두 배가 이렇게 기본 버튼으로 지원이 되고, 디지털 줌으로는 최대 열 배까지 줌이 된다. 이 정도가 특징이고요. 그리고 뭐 에이아이로 사진 보정하고 이런 거 있는데 요거는 소프트웨어 개념이라서 굳이 뭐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거예요. 여러분 헤비 듀티, 특히 익스트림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거나 아니면은 지난번 태블릿 때처럼 캠핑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토치 기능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 아닌가 싶고요. 이게 웬만큼 떨어뜨려도 전혀 망가지지가 않고 심지어 물속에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원래 가격인 육십팔만 원짜리도 어 그냥 그렇구나 라고 끄덕끄덕 할 수 있는 가격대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구만 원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가성비만큼은 정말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가벼운 블랙뷰 비브이 팔천이백 언박싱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